안녕하세요, 쪼민입니다. 오늘은 흑백요리사 특집인데요. 흑팀에 있던 곳 세 군데를 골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
에피타이저로 나온 닭가슴살입니다. 음. 음. 닭가슴살이 왜 이렇게 부드러워? <laughs> 음. 유자 소스인가? 음. 일 인 일 잔 또는 one bottle이 필수인데 제가 술을 안 먹기 때문에 저는 논알코올 보틀로 시켰습니다. 음. 밑에 깔린 거는 치커리인가? 응, 밑에 깔린 건 치커리. 짭조름한데? 이거 뭐야?
닭가슴살.
확실히. <laughs> 저희 둘 다 설명을 하면 바로 순삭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. 음, 닭가슴살 맞는 것 같은데?
네, 팡팡.
응?
근데 육즙이 팡팡.
음, 육즙이 팡팡이야.
윗날개살입니다. 닭공구이입니다.
음. 이거 뭐래요? 닭 간이랑 위에 블루베리 콤포트 맞지? 간 맛있을까?
이거 엄청 맛있다던데.
이거는 앞다리살. 음. 근데 맛있다. 음. 이것도 먹어봐야지. 맛있어, 이거? 음. 제가 늦게 와서 음식이 후루룩 나오고 있습니다. 저의 과실로. 그래서 저도 빨리 먹어야 돼요. <laughs> 이거, 음. 이거 뭐라 그랬어? 이거 진짜 맛있어. 근데 껍질이랑 같이 구웠는데 맛있다. 아, 이제 좀 마음의 안정이 왔어. 너무 아까 <laughs> 늦어가지고 계속 아! 막 이러다가. 아니, 저는 흑백요리사 갈 생각 엄두도 못 내고 있었는데 친구가 갑자기 진짜 세 군데를 예약해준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됐는데 지금 서울대 입구 앞에 있는 제과 명장이 준 소금빵까지 사주셨습니다. <laughs> 진짜 웃기네.
방울토마토 준비드립니다. 토마토 많이 뜨겁습니다.
네.
근데 앞다리살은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않나?
아무래도.
근데 이거 일부러 이렇게 꽂아준 거야? 대중소?
그런가?
<laughs> 그치, 이거 대중소로 꽂아줬어.
일관성 있는데요?
너 것도 그렇지? 음, 진짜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맛있다. 음, 돼지고기 미소장국이라고 합니다. 미소장국에 돼지고기가 들어있어. 음, 돼지고기 엄청 부드러워. 오, 맛있는데? 아, 이거 간 좀 좀 줄였는데. 에, 저 닭간 처음 먹어봐서 좀 줄였습니다. <laughs> 이거 먹을 수 있을까? 나 한 입만 먹고 그냥 먹은 척 할 수도 있어. 여기서. 어, 아니야. 나 못 먹어. 나는 간은 못 먹어. 블루베리 맛있네. 아, 뭐래?
다리살을 튀겨서 새콤한 소스에 버무려 드렸대요.
다리살을 튀겨서 새콤한 소스에 버무려 드렸대요. <laughs> 근데 튀김이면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음.
아는 맛.
음. 약간 유린기, 깐풍기 그 중간 맛. 어깨살. <laughs> 나 갑자기 생각, <laughs> 편집자님, 제가 이거 고자질해도 되죠? 편집자님이 어제 <laughs> 갑자기 술 먹고 <laughs> 야밤에 내 편집자님이 카톡 온 거야.
아, 네네.
편집자님이 이 야밤에 웬일이지? 하면서 봤다 그랬더니 조미님 저 좀 취했는데요. <laughs> 아 잠깐만, 그거 그대로 보내, 그대로 읽어드려야겠다. 진짜 겁나 웃겨. 아, 너무 귀여워가지고. 이거 보면, 이거 들으면서 이불킥 하실 수도 있어. 민님, 제가 오랜만에 술을 마시고 좀 취했는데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화이팅! 조민이 짱이다.
그렇게?
<laughs> 그래서 내가 뭐예요? 크크크크크 이래. 뭐라요? 취함. 아무튼 화이팅! 열심히 하겠습니다. 택시입니다. <laughs> 행복하세요, 조민짱. 이래. 그래서, 그래서 내가 집에 가서 찬물 두 잔 먹고 잠이나 자요. 개웃기네 이랬더니 내 개소리도 재밌게 받아주는 거 보면 우리는 잘 맞음. 정말 화이팅 캬캬 잘 자요. 저도 잘 잘게요. 안녕. <laughs> 갔어. 그래서 빵 터졌잖아 어제.
그니까요.
가만히 있다가 너무 웃긴 거야. 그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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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인트. 오늘 연락 두절. <laughs> 이거 떡구이? 나 떡 진짜 좋아해. 떡구이, 떡구이 맛있겠다. 나 방금 이거 멀리서 봤을 때 메추리알인 줄 알고 안 먹으려고 그랬어. 마요 간 데리야끼? 음, 가래떡. 와, 떡구이가 진짜 맛있어요. 떡구이가 이 소스가 설명을 하자면 약간 타코야키 소스, 오코노, 타코야키 오코노미야키에 들어가는 그 갈색 소스에다가 마요네즈 조금 추가해. 맛있는데 엄청? 떡구이 레알 맛있다. 이거는 내가 두 개 먹을 수 있어. <laughs> 왜? <laughs> 허세 부리는 게 좀. 응, 추가 주문 혹시 돼요? 토종닭으로 끓인 죽. 어, 죽은 딱 그 샤브샤브 죽 같이 생겼어. 좋은데? 뭐가 유명해, 여기? 저는 진짜 아무런 정보도 없이 왔어요. 가지 된장구이. 가지 된장구이 하나, 시크네 수란 하나. 오케이. 염동. 음, 염동 진짜 맛있다. 음, 근데 이거 트러플 맛 나. 음, 미쳤어. 진짜 맛있어 보여. 가지 위에 된장, 그 위에 아몬드.
된장.
<laughs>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, 이거는. <laughs> 이거는 실패를 할 수가 없어. 어, 너무 맛있어. 뜨거워, 뜨거워. 좀만 이따 먹어. 어, 어. 와, 가지 레알 맛있어. 나 위에 된장 있다 그래서 짤 줄 알았거든?
앉아요?
안 짜.
추가 주문하신 추쿠네 수란이고요. 닭 다리살과 연골로 만든 추쿠네를 수란 터뜨려서 밑에 있는 타레소스 찍어서 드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와, 이거 미쳤다. 진짜 맛있지, 이거. 얘 계속 이거 먹고 있는 친구. <laughs> 맛있겠다. 한 입 먹어, 먹고 줄게. 야, 진짜 맛있네. 이게 왜 그 세트 메뉴에 없는 거야? 이게 제일 맛있는데? 레몬 시소. 근데 시소 못 먹는 사람 꽤 많잖아, 고수처럼. 그거 못 먹는 사람이면 이거 여기 힘들겠다. 아까도 그 위에 시소 올려가지고 있었잖아. 이거 시소 향 엄청 많, 엄청 나는데.
맛있다.
어, 너 시소 먹을 줄, 먹을 수 있네. 다행이다. 아, 샤베트가 너무 맛있네. 마무리 멘트를 하고 싶은데 뭐라고 하지? 어, 좋아. <laughs> 마무리해주세요.
이제 다음 도량에서 만나요.
<laughs> 그 뭐?
계속. 언제?
너무 신났어. 미쳤다. 너무 맛있겠다. 언니 너무 고마워요.
내가 고맙지.
출, 출.
어디 봐야 돼요?
아무데나 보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어, 근데 우리 동파육 시켰는데 밥을 안 시켰네?
밥좀 시키면 되지. 하나?
처음 드세요?
네.
이렇게 반 갈라가지고 한 입에 그냥 드시면 돼요.
아,
이게 보통 모르시는 분들이 반반 이게 결대로 찢어진다고 해가지고 반반 나눠 드시는데 이게
어, 네네.
그럼 퍽퍽하니까 한쪽이.
그 반반 나눠서 예, 예, 같이 비계랑 같이 드셔야지 좀 맛있어요.
실물, 실물이 나으신 것 같아요.
네, 실물이 더 나으세요.
저요? 아, 예, 죄송해요.
편집 말하신 거 하나도 안 듣고 <laughs> 얼굴만 보고.
네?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예, 맛있게 드세요.
네.
제 원픽.
어, 감사합니다.
예.
유튜브는 이것도 보내드릴게요.
잘 나왔어.
잉?
나 아까 처음 나왔을 때 엄청 잘 치더라고.
맛있겠다.
음,
맛있어?
음.
찌란 먹었어?
진짜 입에서 사르르 녹아.
음.
그리고 감사합니다.
공깃밥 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
그리고 그 동파육 약간 특유의 그 이상한 향 있잖아.
음.
그게 별로 안 나요. 그냥 엄청 맛있어. 잡내도 안 나고.
음,
사실 동파육 먹으러 오는 이유가 있네.
맛있다.
신경계 맛있어.
아니, 짜장면은 내가 꼭 먹어야 돼서 시켰어.
음.
짜장면 나
엄청 유명하던데요?
진짜
아, 근데 동파육 너무 맛있는데? 이거는 양고기? 찌란 양고기? 생긴 거는 제일 맛없게 생겼는데 진짜 맛있네.
진짜 맛있어. 내 음식이야.
어향가지. 안에 새우 진짜 많이 들었다. <laughs> 오, 감사하고요.
와, 진짜 소스.
음, 어향가지 맛있네.
음.
약간 깐풍기 맛 나. 그치? 네, 짜장면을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
음.
아, 나는 중국집은 진짜 짜장면이 근본이라 생각해서 짜장면을 꼭 먹어야 돼.
근데 짜장면 진짜 맛있어.
맛있어요?
여기 맛있는데?
음. 쟁반짜장.
오면 뭔가 인플루언서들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없다.
없어요.
음, 맛있다. 짜장면이 너무 맛있는데요?
음.
나였으면 세 개만 고르라 그러면 두 명이서 오면 세 개밖에 못 먹잖아. 그러면은 이렇게 세 개야. 야, 동파육, 찌란 양고기, 짜장면.
어. 난 이게 좋지. 음.
왜냐면 어향가지는 근데 어, 어향가지는 그냥 보통?
소스. 어, 나도 좀 무섭더라고. 음, 나쁘지 않았어.
언니, 이거 한 번만 해줘. 와, 자리 좋다. 세 번째, 나우남영입니다. 여기는 엄청 오렌지 오렌지해요. 지우 덕분에 흑백요리사 콘텐츠가 하나 나가게 생겼네. 원래 진짜 스스로라면 절대 안 할 콘텐츠. 제가 진짜 귀차니즘이 심해가지고. 이거 뭐야? 치즈 뭐라고? 레몬 치즈?
레몬 치즈 파스타. 이게 그때 경연에서 일 차 때 한 건데.
레몬 치즈 파스타.
아, 진짜로? 어, 일 차 때, 아, 이거 참 손맛이 좋네요.
아,
아, 진짜? 아, 너 어떻게 이런 것까지 다 알아?
그니까.
위에 보시면 치즈랑 레몬 zest 뿌려드렸고요. 아래는 리지니 버터로 소스 만들었어요.
네.
그래서 위에 있는 치즈 안 보일 때까지 골고루 섞어 드시는 게 훨씬 더 풍미 많이 올라오니까 잘 섞어 드셔보세요.
네. 감사합니다. 여기에 대표 메뉴인 치, 레몬 치즈 파스타.
미쳤어.
맛있어?
음, 진짜 그 정도야?
헉, 진짜?
도량보다 여기가 맛있는데. 진짜로? 나 기대된다. 인정.
너무 맛있어.
음.
괜찮죠?
너무 맛있지 않아?
음. 하나도 안 느끼해. 나 느끼할 줄 알았거든. 면 익기도 딱 적당하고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
문어는 조그만하게 써신 다음에 아래 재료랑 한번 섞으시고요. 드릴게요.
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거는 빵바구니? 뻘뽀? 그냥 찍어 먹어볼까? 어? 빵 따끈따끈해. <laughs> 빵이 아주 따끈따끈해.
나 약간 너무 여자 여자 하셔가지고.
맛있어. 맛있잖아.
어?
먹어봐.
기대 기대.
찍어 먹는 이유가 있네. 소스가 필요가 없어.
난 이게 더 맛있어.
나도.
파스타보다? 응.
나도, 나도 빵이 더 맛있어.
응, 응, 응. 이것도 괜찮아요? 면티슈 필요?
상콤해, 뻘뻘. 빵이 레전드야.
식감을 조금 더 주기 위해서 감자랑 치즈 넣고 칩 구웠거든요. 아래 소스랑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.
근데 나는 아직 빵이 제일 맛있다. 지금 지연이랑 나랑 빵 부시고 있어.
빵이 맛있네.
치즈 아이스크림까지.
음, 잠깐만, 치즈, 치즈 아이스크림이야? 무슨 아이스크림이야?
오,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오렌지 캐러멜이고.
오렌지 카라멜. 그래서 오렌지 맛이 났었구나.
여기는 상큼함을 잘 쓰네.
잘 시켰다. <laughs> 진짜. 세, 세 개를 가다니, 흑백요리사.